김기현 대표 사퇴 다음 날 윤재옥 국민의힘 대표 권한 대행은 중진 연석회의와 최고위를 잇따라 열고 비상대책위원회 전환을 선언했습니다. 임명직 당직자 일괄 사의도 반려했습니다. 총선이 넉 달도 안 남은 만큼 지도부 공백을 최소화하겠다는 판단입니다. 비대위원장 조건으로 국민 눈높이에 맞고 선거 승리를 이끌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저런 분이 우리 당의 간판으로 선거를 치르면 좋겠다. 지지를 많이 할 것 같다. 이런 상징적인 그런 분이 좋겠죠.
후보군인 원희룡, 한동훈 장관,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, 인요한 전 혁신위원장 등을 놓고 갑론을박이 이어졌는데
그냥 이미지만을 위한 사람이 오면 그동안의 연장선상에서 벗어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치 경험이 있는 그런 분들이 더.
용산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할 수 있는 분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볼 면은 있다고 봅니다.
원희룡 장관은 수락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.
차기 비대위원장으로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계시잖아요.
현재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없고요. 변화가 절박한 만큼.
이른바 김장연대의 이선 퇴진에 이어 용퇴 흐름이 이어질지가 관심인데 아직 영남 중진 의원들의 호응은 없고 친윤을 자처하며 호가호위한 인사들을 솎아내야 한다, 마녀사냥식 찍어내기는 곤란하다 등 당내 의견은 엇갈립니다. 후속 희생이 없어도 공천 과정에서 추가 인적 쇄신은 불가피한 상황.